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사십 호 제십육 면 기사입니다. 대한장애인체육회, 장애인 실업팀 지원으로 선수들에게 안정적인 훈련 여건 마련. 대한장애인체육회 회장 이명호는 이천이십 년 장애인 실업팀 총 스물한 개 팀을 지원키로 했다. 장애인 실업팀 지원은 공기업, 공공기관, 지방자치단체, 민간기업 등을 대상으로 한 공모사업으로 기존팀, 창단팀, 입단팀으로 구분하며 심사위원회 평가를 통해 지원팀을 선정한다. 대한장애인체육회는 지난 삼월 창단팀 지원 공모를 통해 아홉 개 지원팀 중 여섯 개 팀을 선정했으며 기존 열세 개 팀은 올해도 계속 지원키로 했다. 특히 올해는 특별지원팀 두 개를 추가 지원한다. 특별지원팀은 창단부터 지금까지 우수 운영 사례로 평가받은 서울특별시 장애인체육회 휠체어 농구팀과 강원도 장애인체육회 보치아팀이 선정됐으며 각 삼천만 원을 지원키로 했다. 대한장애인체육회는 장애인 선수들에게 경제적 기반 구축과 안정적인 훈련 여건 마련 및 경기력 향상을 위해 이천십이 년도부터 장애인 실업팀 지원 사업을 펼쳐오고 있으며 이천십이 년 이후 여든한 개 팀을 지원해왔다. 지원금은 단체 종목 최대 일억 이천만 원 이내, 개인 종목 최대 팔천만 원 이내에서 지원되며 매년 평가를 통해 최대 사 년까지 지원받을 수 있다. 단, 입단팀은 장애인 선수를 신규로 채용하는 비장애인 슬래시 장애인 실업팀을 대상으로 선수 일 인당 최대 이천오백만 원 이내 일 년, 단년, 지원한다. 그동안 장애인 실업팀 지원을 통해 패럴림픽 대회 및 국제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사례도 있다. 이천십삼 년 창단된 충청남도 보치아 실업팀은 이천십육 리우 패럴림픽에서 김한수, 최예진 선수가 혼성 복식에서 은메달을 획득하였고, 이천십삼 년 창단된 부산장애인체육회 실업팀에 소속된 수영의 조기성은 이천십육 리우 패럴림픽에서 새 관왕을 달성했다. 한편 대한장애인체육회는 올해 하반기에 장애인 실업팀 창단팀 지원 추가 공모를 통해 장애인 실업팀을 확대할 계획이다. 방통위, 시청각장애인용 티비 무상 보급 추진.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한상혁, 이하 방통위와 시청자미디어재단, 이사장 신태섭, 이하 재단, 은 시청각장애인이 손쉽게 방송에 접근할 수 있도록 개발된 맞춤형 방송수신기, 티비를 무료로 보급하기 위한 신청서 접수, 천구백이십 년 오월 십일일 물결표 사인 육 점 오를 시작한다. 방통위는 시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소득 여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와 장애 정도 등을 고려한 우선순위 기준에 따라 대상자를 심사 선정하여 칠월부터 티비 만 오천 대를 보급할 예정이다. 소외계층 시청각장애인용 티비 보급 사업은 정부 혁신 중점 사업으로 방통위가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지자체와 협력하여 저소득층 중심으로 티비를 보급함으로써 취약계층의 방송 접근권 향상에 기여해왔다. 올해 보급될 시청각장애인용 티비는 작년 삼십이형 풀 에이치디 티비와 달리 사십형 풀 에이치디 스마트 티비, 음성 안내 성별, 남, 여, 선택 수어 화면 위치 자동 탐색 방송화면과 수어화면 분리 및 수어화면 비율 확대, 최대 이백 퍼센트 등 편의 기능을 향상시켰다. 시청각장애인용 티비 신청은 천구백이십 년 오월 십일일 월부터 육 점 오 금 까지 도착한 우편 별표 사인, 읍면동 주민센터, 시청각장애인용 티비 보급 전용 홈페이지, 티비 점 케이씨엠에프 점 오어 점 케이알 등을 통해 가능하다.
자세한 사항은 시청자미디어재단 일육팔팔 사오구육에 문의하거나 시청각장애인용 티비 보급 전용 홈페이지 티비 점 케이씨엠에프 점 오어 점 케이알을 참고하면 된다. 지티엑스 신호선 평택 연장 급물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신호선 양주 물결표 사인 수원의 평택까지 연장을 위해 상생협력 협약을 맺은 평택 화성 오산 세 개 시가 다시 모였다. 평택시는 지난 십구일 서울 국회에서 정장선 평택시장, 서철모 화성시장, 곽상욱 오산시장을 비롯한 자치단체장들과 더불어민주당 소속 안민석, 오산, 권칠승, 화성병, 홍기원, 평택갑 당선인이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과 조찬간담회를 가졌다고 밝혔다. 이들은 김현미 장관에게 주한미군기지 이전, 고덕국제화계획지구, 고덕산업단지 등 평택지역을 중심으로 한 경기남부 교통 수요에 따라 지티엑스씨 사업의 타당성을 설명했다. 김현미 장관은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기본계획이 마무리 단계에 있는 만큼 현 단계에서 사업 변경은 어렵다면서 다만 민자사업자 참여 시 노선 연장을 검토하는 한편 세계 시가 사업비 부담에도 적극적인 만큼 별도의 사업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사업 추진에 긍정적으로 답했다. 간담회 후속 조치로 평택시는 경기도 화성시 오산시와 힘을 합쳐 향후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지티엑스씨 평택 연장 추진 방안에 대해 국토부와 계속해서 협의해 나갈 계획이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국토부 및 관련 기관과 지속적인 협의를 통한 지티엑스씨의 평택 연장으로 광역교통 수요에 선제 대응하겠다면서 시민들의 교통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하남시 취약시설 관리자 보건교사 대상 코로나십구 온라인 예방교육 실시. 하남시는 코로나십구 대규모 집단 확산을 예방하고자 관내 학교 보건교사를 비롯해 어린이집, 노인요양시설, 장애인시설 등 시설 관리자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역량 강화 교육을 진행한다. 최근 전국적으로 이태원 클럽발 대형병원 등 집단이 모이는 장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속출한 가운데 관내 대규모 집단 확산을 예방하고자 교육을 실시하게 됐다. 보건소는 지난 십이일부터 학생들의 개학에 대비해 하남, 광주의 초중고특수학교 보건교사 구십구 명을 대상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온라인 교육을 실시했다. 이날 강동경희대 병원 강성욱 교수가 코로나십구 진단 치료 방법, 올바른 마스크 착용 방법 등 예방법에 대해 교육했다. 이는 지난 사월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 공동 대응을 위해 하남 광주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후 온라인을 통해 공동으로 역량 강화 교육 차원에서 실시됐다. 이어 이십일일 물결표 사인 이십이일 양일간 관내 어린이집, 노인요양시설, 장애인시설 총 이백구십사 개소에 대해 강동경희대학교 병원 강성욱 교수가 코로나십구 예방법 의심자 발생 시 행동요령 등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한다. 특히 이번 교육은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비대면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돼 코로나십구 전파를 예방할 수 있고 실시간 채팅창을 통해 질문사항을 피드백이 가능해 지난 교육에서 반응이 뜨거웠다. 김상호 시장은 이와 같은 다각적인 교육을 통해 코로나십구에 대한 두려움과 궁금증 해소는 물론 감염병 대유행에 대비해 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우리 지역사회의 코로나십구 대유행에 대한 만반의 대비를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밝혔다. 한편 보건소는 시청 간부 공무원을 대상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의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대비와 대응이라는 주제로 이십오일 온라인 교육도 진행할 예정이다.